인터풋볼은 잠실올림픽 주경기장 정지훈 기자는 모든 것은 감독의 책임이다. 최근 삼 연패의 부진에 빠진 안산 그리너스의 이흥실 감독이 모든 것은 자신의 책임이라면서 아쉬움을 전했다. 서울 이랜드 에프씨는 십육 일 오후 팔 시 잠실올림픽 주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케이이비 하나은행 K리그 이 챌린지 십구 라운드 안산 그리너스 에프씨와 홈경기에서 최오백, 조재환의 연속골에 힘입어 이에서 영 완승을 거뒀다. 이날 승리로 최근 사 경기 무승 일 무 삼 패 의 부진에서 빠져났고 최하위에서 탈출했다. 반면 안산 은 최근 삼 연패의 부진에 빠졌다. 경기 후 이흥실 감독 서울 이랜드와 징크스를 깨기 위해 노력했는데 아쉬움이 남는다. 감독의 책임이 크다. 며 아쉬움을 전했다. 유독 서울 이랜드에 약한 안산이다. 안산은 이번 경기까지 서울 이랜드와 총 칠 번 맞붙어 이 무 오 패라는 최하 위 성적을 거두고 있다. 매 경기 대등하게 싸우지만 끝의 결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 안산이다. 이에 대해 이흥 실 감독은 서울 이랜드와 매번 대등한 경기를 한다. 그러나 어이없는 실점을 내주고 있고 득점 찬스를 살리지 못한다. 그런 것들을 고치려고 노력 중인데 잘 되지 않고 있다. 선수들보다 감독의 책임이 크다. 어떤 핑계로도 이야기할 수 없다. 감독의 책임이 크다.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있다. 면서 아쉬움을 드러냈다. 사진은 한국 프로축구연맹 카피라이트 인터풋볼, 무단 전재 및 재배.